어디서 안강이 안강은 발 빼. 발 빼.
발 빼, 발 빼. 얼른 발 빼.
발 빼.
못 빼. 발 빼, 얼른. 얼른.
어어어어어어.
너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거잖아. 얼른.
발 빼.
발 빼. 얼른. 어디서 끙끙끙이야, 이놈 새끼가.
<laughs>
어디서? 어? 어디서 배웠어 그걸? 얼른 너 발 빼 빨리. 너 마루까지 용인해줬더니 이제 방으로 들어오겠다고?
이것이
어? 얼른.
지금 시위하는 거 지금? 응?
뭐 시위하는 거야 지금? 경권을 보장하라 그러는 거야? 네 경권은 저기 바깥 마당이야. 갈게요? 어, 왜 가는 척하고 그냥 와.
빨리 가라. 가.
가 얼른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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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어? 어, 알았어. 가 그럼. 아니야? 앉아 얼른. 앉아. 싫어? 그럼 가 이 녀석아. 어. 왜 자꾸 앞발을 집어넣는데? 이?
어씨.
뒷발까지 들어오고 있네. 뭐 하는 거야 그게? 응?
어어어.
뒷발 다 들어와 자꾸. 어? 들어오면 안 돼. 앉아. 얼른. 누가 뒷발 들어와서 앉아. 뒷발 내놓고 앞발을 바깥으로 빼고 앉으라고 이놈의 새끼야. 이놈의 새끼가 이 고집은. 그렇지 그렇지. 그렇게 이쁘게 앉아야지. 어휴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야 우리 애기. 잘했어요 우리 애기. 알았지? 잘했어.